성하림 화가의 달항아리와 해바라기 육 호입니다. 달항아리와 해바라기, 누구나 갖고 싶은 그림을 이 그림 하나에 담았습니다. 그것도 사십 년 화업을 이룬 통찰의 경지가 깊고 깊은 성하림 화가의 작품이니 그림은 탁월하고 정신은 남다르고 그림의 가치는 시간이 돕고 하늘이 돕는 형국이니 명작의 조건을 다 갖추었습니다. 해바라기는 동서양 모두에서 땅에 핀 태양으로 여기며 신성하게 대우하고 희망의 상징입니다. 또한 가득한 해바라기 씨는 재물복을 상징합니다. 달 항아리는 소원성취, 기도, 부요, 사랑과 용서의 상징입니다. 그런데 달 항아리의 화병 안에 해바라기가 있어서 이 그림에서는 물수의 기운도 있어서 매우 좋습니다. 거의 모든 사람이 몸에 수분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몸과 마음, 무의식과 영혼에 우리는 어쩌면 촉촉한 수분이 부족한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런 그림은 심신의 건강에도 매우 좋습니다. 바탕 색채가 주는 고급스러움과 우아함도 압권입니다. 아무나 낼 수 없는 차원 높고 내공 있는 색채 마법입니다. 천지인의 상징인 세 송이의 해바라기가 화끈하게 기운을 주고 초록의 잎도 해방과 자유함을 줍니다. 고결한 아우라가 흐르는 더 바랄 게 없는 통쾌 명쾌 상쾌한 정물화입니다.